이거부터 너무 웃긴데.
아,
어디? 어디요?
이거 어디고?
어디로 가야 돼요?
내가 가는 이거 맞나?
승훈이 오빠 서울 아니야?
나부터?
오빠 딱 가자마자 어땠어?
어, 나 그때 언제였더라? 동대문 걷고 있었는데 누가 길 물어보길래 내가 대답해줬거든. 근데 그 사람 사이비더라고.
페북 썰 중에 길 물어본다고 사람들을 잡고 이러면 이제 사이비 종교나 뭐 그런 건 줄 알고 아, 예 하고 그냥 간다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서울 사람들한테 길을 물어보고 싶으면 내가 만약에 강남에 가고 싶으면 저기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사람 팔을 탁 잡으면서 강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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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말을 해야 알려준다는 거야.
야, 무서워서 알려주겠다.
어디는 건가?
강남, 강남이 어디로 가야 되는겨?
무서워서.
홍대 홍대 가고 싶어요. 홍대 이래야 된다니까.
서울에서 번호 따일 일은 없겠다.
번호 번호 주세요 번호.
부산에서도 안 따여서 상관없고.
내가 지금 서울에 와 있잖아.
말해봐.
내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거야. 편의점에 ATM기가 있잖아. 혹시 ATM기 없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예?
응.
이러는 거야. 해주시면 안 되냐고. 이걸 세 번이나 물어보는 거야.
아, 나 근데 약간 뭔지 알겠어. 억양 때문에 당황을 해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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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게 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거야. 갑자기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나는 진짜 서울에 편의점엔 ATM기가 없는 줄 알았어. 서울에는 없구나 이 생각하고 그냥 포기하고 갔거든.
잠시 일했던 다른 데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승원 씨 사투리 그렇게 잘 쓰신다면서요? 이랬는데 아 제가요? 막 이래가지고
제가요?
응.
<laughs> 아, 제가요?
제가요.
그런 거 말고
근데 이게 서울 사람들 중에서도 사투리 쓰는 사람을 한 번도 못 만나본 사람들 경우에는 진짜 못 알아먹더라고. 응, 단어도 다른 게 너무 많잖아. 내 친구, 남자친구는 시락국을 모른다는 거야.
뭐 어떤 거? 시락국?
어.
시락국을 왜 몰라?
시래기, 시래기, 시래기.
시락?
아니, 그래서 나 시래기
시락국을 왜 몰라?
그럼 우리 급식 때 맨날 나오는 국인데 그럼
그 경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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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서울에는 시락국이 안 나온다 이거네?
우린 텍스트부터 시락국이라고 적혀 있잖아.
소고기 뭇국도, 아, 그러면 그 오빠만 모르는 건가, 그냥?
그런 거 같은데?
그런가?
그렇지 않을까?
난 서울엔 없는 줄 알았어.
음.
다음, 다음.
음식만 해도 단어적으로 많이 다르잖아.
서울 사람 입장에서 헷갈릴 만한 부산말이 뭐가 있지?
약간 헷갈리는 것보다 약간 좀 오해를 할 때가 좀 많지. 경상도 말투가 세잖아. 서울 사람이 아, 아닌데요. 이렇게 하는 거랑 우리가 아닌데요 하는 것도 약간 다르잖아. <laughs> 서울 말투로, 서울 말, 그걸 좀 오해를 많이 하니까.
왜 목소리가 다른데?
난 내 말투도 오해하는 사람 좀 많거든.
그것도 차이 있잖아. 그냥 친구들끼리 너를 부를 때 기본형이 넌데 우리는 니라고 하잖아. 근데 서울에서 니라고 하면 약간 싸우자 느낌이라서.
아, 응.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아, 맞아, 맞아.
그냥 맨날 이렇게 사투리 안 쓰고 그냥 몇 마디 정도는 서울말로 쓰는 애들 있다.
어, 맞아, 맞아.
부산 사람 다 듣다 이라 안 하고 아 더워 이렇게 하거든. 나도 더워 이렇게 <laughs> 말할 때 있어.
근데 방금 성조가 부산말이었어.
아, 진짜?
아 그래?
아니 근데
아 더워 이건가? <laughs> 뭐지?
아, 더워.
그럼 서울말로 더워를 어떻게 해?
아, 더워.
아 더워.
어떻게 말해, 그러면? 너무 어렵다.
이마치
우리 표준어 구사자가 없는데 표준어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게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그러니까.
아 드브라.
덥다.
지훈이가 약간 말투가 좀 약간 아저씨 느낌이 있는 것 같아.
뭐 아저씨야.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저는 서울 가면 무조건 택시만 탈 거예요.
아, 응.
지하철도 너무 어렵고.
나도 어려워. 너무 어려워. 어떤 한 역을 갔는데 출구마다 너무 멀리 멀리 이렇게 있는 거야, 출구들이.
아,
어, 맞아,
그래서
음,
맞아, 맞아.
여기 나왔는데 완전 다른 풍경이고 저기로 나왔는데 완전 다른 풍경이고.
그렇더라. 어, 맞다, 맞다. 어, 맞아.
이게 역이랑 역 이어져 있다, 이가 막.
이거부터 너무 피곤해.
아,
이 어디? 이 어디야?
이거 대고
어디로 가야 돼요?
어, 건물이 많이
내가 갔는데 이거 맞나?
어디로 가노?
많다. 감자 너무 많이 들고 왔다.
<laughs> 감자 많이 들고 왔다.
서울에 혼자 올라왔었어. 근데 서울 사는 친구가 공대 9번 출구역에서 만나자는 거야. 9번 출구 쪽으로 나가려면 또 카드를 거기서 또 찍어야지. 그래서 우리는 개념이 카드를 한 번 더 찍으면 돈을 내는 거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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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그 나가려면 다 그냥 카드 찍고 나가야 되는 거더라.
근데 진짜 서울 보니까 차가 80%야. 진짜 차밖에 없던데. 그래서 대중교통이 그래서 더 많은 것 같아.
응.
부산, 아니, 부산에 비해서.
어, 그래서 난 더 복잡해.
나 야근하고 12시 넘어서 야간 버스가 있단 말이야.
응.
그거 타고 집 들어가는데 진짜 문이 안 열릴 정도로 사람이 꽉 차 있었단 말이야. 타는 것도 힘들었거든. 내릴 때 문이 사람에 낑겨서 문이 안 열려. 근데 그래서 그거 하차할 때 카드 찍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카드 못 찍고 내렸어.
<laughs> 아, 맞다, 맞다. 카드 찍는 거. 나 몰랐잖아.
아,
그래갖고 난 그 돈 안 내고 내린 거임. 그거를
아,
아니,
아, 그래?
진짜?
찍어야만.
아, 그래야 돼?
그 찍는데,
나 서울 버스, 아,
응.
나도 안 타봤어.
그러니까 찍으니까 200원이 나가더라고? 내릴 때?
계산 방식이 그걸 거야. 안 찍으면은 최대 거리로 쳐서 계산하는 거고 원래 탈 때 기본적으로 요금 내는 게 내릴 때 그거잖아. 아닌가? 지원이 형 얘기 좀 해줘요.
나 자잘 모르겠어.
우리 우리
그냥 찍으래.
어, 다들,
자칫하면은
나 모른다.
다들, 다들 너무 모르는 것 같은데.
천년천년으로 지금
200원 찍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네.
응.
응, 응.
그거 200원 찍힌 이유가 거리 비례제라서 너희가 간 만큼 추가 요금이 생기는 거야.
맞네, 맞네.
이동 거리만. 그래서 내릴 때 추가되는 거야.
그치.
아, 신기하네. 어, 진짜 나 이제 처음 알았어, 나는.
대가리.
중요하네.
성경한 사람들 다들 힘들 텐데 너무 겁먹지 말고 적응 잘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빠샤, 빠샤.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laughs> 어, 뭐야?
택시 타면 돼. 택시 타면 돼.